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김치가 좀 냉장고에 든든하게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여린 얼갈이를 가지고 맛있게 국물 시원하게 김치 담아 보겠습니다. 밀가루 풀을 끓이지 않고 이렇게 싱싱한 감자 아주 맛있게 생겼죠? 감자를 갈아서 감자풀을 넣겠습니다. 믹서에 갈아줄 거니까 믹서에 갈기 좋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썰은 거를 믹서에 담아서 갈아 보겠습니다. 저는 갈아서 풀국을 끓이겠습니다. 물을 한 500ml 더 부어줍니다. 냄비에 감자 갈은 물을 부어줍니다. 풀국을 저는 전체적으로 한 2리터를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넉넉히 물을 부어줍니다. 물이 다 합쳐서 감자 갈은 물하고 합쳐서 한 1.5리터 되는데요. 풀국을 끓여서 나중에 또 양념을 넣을 때 정수기 물을 더 합쳐서 한 2리터 정도 제가 국물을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감자 풀국도 밀가루 풀국처럼 이렇게 밑에가 누를 수가 있으니까 저어주면서 풀국을 끓여주세요. 풀국은 이렇게 끓이셔서 식혀서 김치를 버무리시면 됩니다. 아주 여린 얼갈이를 한 박스 4kg를 구입을 했어요. 이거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린 얼갈이를 비가 오면 하우스 거 외에는 좀 이렇게 삭는다고 하죠. 그리고 맛이 없어요. 제가 비 안 맞은 얼갈이를 구입을 했는데요. 이렇게 작은 거는 끝잎만 조금 이렇게 잘라주시고 여기만 잘라서 바로 그냥 절임을 하겠습니다. 절임하는 방법은 위에 열무하고 같은 방법으로 절임을 할 거거든요. 열무김치 담는 거 올려놓겠습니다. 절임이 끝나서 씻어서 제가 소쿠리에 물빠짐을 해놨습니다. 실파 작은 단 한 단 했습니다. 이건 한 5cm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양념을 제가 믹서에 갈아 넣을 건데요. 마늘 1컵 반, 생강 한 톨, 양파 큰 거 하나, 홍고추 9개 믹서에 갈아서 넣겠습니다. 마늘은 그냥 믹서에 넣으셔도 되고요. 생강은 이렇게 저면서 넣어주세요. 양파는 이렇게 잘라서 넣으시면 됩니다. 홍고추도 큼직큼직하게 갈기 쉽도록 잘라주시면 돼요. 믹서에 갈아줄 건데요. 새우젓을 제가 같이 넣고 함께 갈겠습니다. 새우젓 2스푼, 3스푼 넣습니다. 양념이 잘 갈도록 생수를 반컵만 넣고 갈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잘 갈아졌습니다. 이제 버무릴 때 다시 넣는 거는 홍고추 3개, 풋고추 5개, 양파 작은 거 2개를 채를 썰어서 넣겠습니다. 양파는 이렇게 채를 썰어 주시면 됩니다. 풋고추는 씨를 빼지 않고 어슷 썰어 주시면 돼요. 매콤한 맛 좋아하시는 분은 청양고추 하셔도 되는데 저는 맵지 않은 풋고추로 했습니다. 홍고추도 어슷 썰어 주시면 돼요. 양념을 버무릴 건데요. 아까 감자 풀국 끓인 거를 빨리 식으라고 제가 버무리를 대야에다가 다 부어놨더니 잘 식었습니다. 홍고추도 갈아 넣지만 고춧가루 한 컵 넣겠습니다. 믹서에 갈은 양념물을 넣어주겠습니다. 새우젓 3큰술을 넣었지만 멸치액젓을 2컵만 넣어주겠습니다. 양념을 버무려 주세요. 설탕을 넣지 않기 때문에 시럽 한 큰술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양념을 버무리신 다음에 간을 한번 보세요. 간은 식성대로 소금으로 간맞춤을 하시면 됩니다. 소금을 한 꼬집만 넣겠습니다. 반 큰술 넣습니다. 버무리는 김치 국물이 약간 간간하다 싶어야지 얼갈이가 들어갔을 때 어우러져서 간이 맞습니다. 야채는 홍고추, 풋고추, 양파, 실파 썰은 거 넣겠습니다. 이거를 한 번만 버무려 주세요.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약간 간간해요. 절임을 해서 물빠짐을 한 얼갈이를 제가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으셔서 살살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 돼요. 통 속에 다 넣고 이 국물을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살살 버무려서 넣겠습니다. 얼갈이에 들어가는 풀국물은 제가 한 1, 2초 정도 이렇게 끓여서 넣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 버무렸는데요. 통에다 넣겠습니다. 지금 얼갈이는 다 이렇게 통에다 담았거든요. 딱 한 통이 됩니다. 국물을 통에다 넣어 보겠습니다. 하루만 놔뒀다가 김치냉장고에 넣어놓고 시원하게 드시면 됩니다. 제가 얼갈이김치 단으로는 한 3단 좀 넘어요. 작은 거, 어린 거 한 박스를 구입을 해서 감자 2개를 갈아서 풀국을 끓여서 맛있게 담았는데요. 지금 먹어도 짜지 않고 맛이 있습니다. Hersang 좋아요, 구독, 알림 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